안녕하세요. 오늘은 과천에서 큰 시세 차익이 기대되는 청약 정보를 전달드리려 합니다. 사월 이십삼일에서 이십사일 과천 푸르지오 라비엔오, 르센토데시앙 두 개 단지에서 세 가구에 대한 무순위 청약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공사비 상승, 금융비용 증가 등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 지속적으로 분양가가 올라가는 요즘 무순위 청약으로 분양 당시 가격으로 청약을 진행하는 무순위 단지들의 인기가 높다 할 수 있는데요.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이미 단지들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기에 얼마나 싸게 사는 것인가에 대한 답이 정해져 있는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 구체적으로 해당 단지들이 어디에 위치해 있고 얼마에 형성되어 있는지, 해당 단지들의 청약을 위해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부분들에 대해 하나씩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과 같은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 줄여서 과천지정타는 경기도 과천시의 갈현동과 문현동 일대에 조성 중인 도시개발 사업지입니다. 교통적으로 현재는 지하철역을 이용하기 애매할 수 있으나 이십칠 년 과천지식정보타운역이 개통 예정이기에 더욱 좋아질 예정입니다. 자차로는 제이경인고속도로, 과천봉담고속화도로, 과천대로 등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며 수도권 전역으로의 이동이 용이하다 할 수 있습니다. 학구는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며 평촌도 근거리에 위치해 있어 학원가를 이용하기 용이하다 할 수 있습니다. 편의시설 또한 이마트, 롯데백화점 등이 위치해 있고 서울대공원, 서울랜드 등 문화시설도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또한 도시개발 사업지이기에 인프라가 점점 채워지는 중이라 할 수 있으며 이미 어느 정도 갖추어져 있기에 편의시설상 불편함은 없어 보입니다. 사실 이런 부분보다는 이미 가격적인 메리트가 너무 큰 상황이기에 여기까지만 하고 청약과 관련된 사항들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우선 푸르지오 라비엔오, 르센토데시앙 두 개 가구, 세 가구의 공급 유형은 모두 팔십사 타입인데요. 푸르지오 라비에노는 신혼부부 특별공급, 일반 공급 각 한 세대씩 예정되어 있으며 르센토 데시앙은 생애 최초 특별공급입니다. 먼저 전달드릴 단지는 푸르지오 라비에노입니다. 경기도 과천시 과천대로 팔 길 일 호 과천지식정보타운 지구 에스 포 블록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십일 년 십일월 입주한 지하 이 층, 지상 삼십오 층, 칠 개동 육백칠십구 세대 아파트로 준신축 단지로 두 세대가 무순위 줍줍으로 나왔습니다. 분양 당시 팔십사 타입은 분양가 칠억 구천이백사십만 원에 전타입 평균 경쟁률은 사백십오 점 칠사 대를 기록했으며 근본 무순위도 동일 금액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각각 사백육 동 오백일 호 팔십사 이 타입 일반 공급은 약 칠억 팔천칠백만 원에 옵션 팔백육십구만 원이며 사백칠 동 천육백삼 호는 팔십사 디 타입으로 신혼부부 특별공급입니다. 약 팔억 칠백만 원에 옵션 천팔백육십오만 원입니다. 청약 조건은 공통 기준으로 입주자 모집 공고일인 사월 십팔일 기준으로 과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셔야 합니다. 신혼부부는 혼인신고일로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까지 무주택자분으로 혼인기간 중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는 분은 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전에 기존 소유 주택을 처분한 이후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계속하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을 유지하고 무주택 기간이 이 년을 경과한 경우에 신혼부부는 특별공급 특례에 따라 청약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더해 혼인기간 칠 년 이내와 소득기준 또는 자산기준을 충족하셔야 하는데요. 상시 근로자는 전년도 소득, 사업자 및 프리랜서 등은 전전년도 소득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백사십 퍼센트이며 맞벌이는 백육십 퍼센트 기준입니다. 자산의 경우 부동산 총금액이 삼억 삼천백만 원 이하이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사 이 타입 사백육 동 오백일 호는 일반 공급으로 청약 자격은 과천시 거주 무주택 가구 구성원이면 무방합니다. 모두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되며 청약 당일 청약 홈을 접속하시고 인증서 로그인, 청약 신청, 아파트, 취소 후 재공급, 주택명 및 주택형 등 선택, 청약 자격 등 입력, 인증서를 통한 전자서명, 청약 완료 이 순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청약 가능 시간은 아홉 시부터 다섯 시 삼십 분까지이며 해당 시간 이후에는 청약이 불가하니 가능하신 분들은 빠르게 진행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별공급은 사월 이십삼일이며 일반 공급은 사월 이십사일 예정되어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오월 이일이며 서류 접수는 오월 팔일에서 십일까지, 계약 체결일은 오월 십삼일입니다. 입주 시기는 이십사 년 오월 십삼일에서 이십사 년 칠월 십오일인데요. 분양 조건은 계약금 이십 퍼센트는 계약 시에, 잔금 팔십 퍼센트는 입주 지정일까지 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옵션은 계약 시 정액으로 백오십만 원을 내시면 되고 나머지 잔금은 입주 지정일에 내시면 되는 조건입니다. 여기에 더해 전매 제한은 최초 입주자 선정일로부터 삼 년이고 거주 의무 기간은 입주 가능일로부터 오 년이라는 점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르센토 데시앙입니다. 경기도 과천시 과천지식정보타운 공공주택지구 에스 오 블록에 위치한 이곳은 지하 이 층, 지상 이십팔 층, 육 개동 오백팔십사 세대 단지입니다. 근본 공급되는 주택은 계약 취소주택 일 세대로 공급 유형은 생애 최초 특별 공급입니다. 참고로 분양 당시 팔십사 타입은 칠억 구천삼백구십만 원이었으며 전체 평균 경쟁률은 사백칠십 점 이칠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근본 계약 취소분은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이며 동호수는 오백사 동 천백이 호 팔십사 비타입입니다. 분양가 칠억 팔천이백만 원에 기타 경비 포함 총 칠억 구천오백만 원, 옵션은 이천오백육십육만 원입니다. 과천 르센토데시앙 무순위 줍줍 청약의 대상자는 누구일까요? 생애 최초 주택을 구입하시는 분들이며 기본적으로 과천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분입니다. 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에 시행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에 따라 청약 신청자의 배우자가 혼인 전 주택을 소유한 이력은 배제되며 해당 부분은 꼭 고려하시고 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더불어 소득 기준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해야 하며 해당 기준은 상시 근로자는 전년도, 사업자 및 프리랜서 등은 전전년도 소득 기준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사월 십팔일 기준으로 현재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서 오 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한 분이 가능하며 이십삼 년 도시근로자 가구 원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 기준의 백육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자산 기준은 부동산 삼억 삼천백만 원 이하 조건입니다. 청약 일정은 특별공급은 사월 이십삼일, 당첨자 발표는 사월 삼십일이며 서류 접수는 오월 이일 예정되어 있고 계약 체결일은 오월 구일입니다. 푸르지오 라비엔오와 당첨자 발표일이 다르기 때문에 두 단지 모두 청약이 가능한데요. 또한 분양 조건 등 다른 부분에 있어 모두 동일하다 할 수 있으며 입주 지정 기간에 차이가 있습니다. 르센토 데시앙은 입주 시기가 이십사 년 오월 구일부터 칠월 구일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무조건 돈 버는 무순위 줍줍 청약 정보인데요. 당첨자 발표일이 다르기에 두 곳 모두 청약이 가능하다는 점에 두 단지 모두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관심을 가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신혼부부, 생애 최초 특별공급 등의 신청 시에는 배우자의 혼인 전 특별공급 당첨 이력은 배제되고 세대원 간 특별공급 중복 당첨 시 처리 방법도 변경되었기에 조건이 맞는 분들은 꼭 청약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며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당 영상은 정보 전달 목적으로 제작하였으며 투자 권유 영상이 아닙니다. 자료 수집 방법은 입주자 모집 공고문, 각종 기사, 공공 사이트 등을 통해 수집하였으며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내용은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반드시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